오랜만에 돌아온 축구화 리뷰. 저 오늘 혼자 나왔는데요. 애들이 지금 어디 있을까요? 제 장면에 나와 있을 텐데. <laughs> 오늘 소개해줄 축구화는요, 머큐리얼 드림스피드 축구화입니다. 예!
안녕하세요. <laughs> 도움을 주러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역시 셋이죠, 키킷은.
어. 네.
그렇죠.
<laughs> 이번에 나온 나이키 머큐리얼 드림스피드 축구화 모델이 누구죠?
음바페랑,
사만다 커입니다.
음바페는 딱 이름만 들어도 아시는 선수잖아요.
그죠?
근데 사만다 커는 미국 리그에서 뛰고 있는 여자축구 선수입니다. 득점왕을 노리고 있는 선수인데 십칠 년도, 십팔 년도 득점왕까지 차지해서 현재 삼 연속 득점왕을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.
와우.
그래서 오늘 저희가 해볼 거는 저희한테도 음바페가 있잖아요.
누구죠?
음바페.
아우, 음바페. <laughs> 바로 음바페입니다.
자, 엄바페. 오늘만큼은 디발라가 아니라 엄바페 선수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엄, 음, 아, 엄바페 선수와 음,
엄, 음, 엄.
음, 어, 어.
음, 오, 아, 예.
엄바페 선수가 음바페 기술 세 가지를 오늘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
오늘의 공격수는 저 엄바페고요. 수비수는 한국 선수 임선영 씨입니다. <laughs> 초대했어요, 특별히.
저 반다이크라고 해주세요.
<laughs> 아, 저 임다이크?
<laughs>
<laughs> 음바페 시그니처 스킬 첫 번째! 수비수를 사이드에서 쉽게 제쳐놓을 수 있는 기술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음바페 시그니처 스킬 두 번째!
따당.
이거는 첫 번째 기술과 달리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반대로 방향 전환하는 기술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
좋아요.
마지막 시그니처 스킬 세 번째!
따당.
이거는 바로 step over와 함께 하는 스킬인데요.
일명 헛다리라고 하죠.
아, 그렇죠. 헛다리가 더 유명하죠. 자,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잘 보셨나요? 음바페 스킬 세 가지? 그 전 머큐리얼도 제가 바로 신어봤었는데 이게 조금 더 제가 뭔가 의식을 해서 그런지 엄, 나는 오늘 엄바페다 엄바페다 이렇게 의식을 하긴 했거든요. 근데 확실히 발을 쫙 더 감아주는 느낌이 있어요.
아.
특히 이 새끼발가락 끝쪽 있잖아요.
어.
여기를 더 감아줘서 스피드 딱 박차고 갈 때 좀 더 음, 발이 더 앞으로 확 전진할 수 있게 도와주는 느낌이 들었어요.
오. 음. 그러니까 축구화가 발에 꽉 잡아줘서 음.
완전. 음.
촬영을 하는데 축구화밖에 안 보여요.
어, <laughs> 전혀 다른 건 전혀 안 보인다.
아, 아.
<laughs> 저 너무 좋은 거예요.
<laughs>
실력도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<laughs> 실력까지 묻어버리는.
그러니까 진짜 축구화가 좀 빛나는 것 같은 효과가 있는 게 여기 보면은 지금 빛 번짐처럼 살짝 나이키 로고가 번져 있어요.
음.
근데 그게 진짜 딱 빛, 햇빛까지 받으면 더 발이 빛나 보이는.
여기 여기. 이거 머큐리얼 드림 스피드를 신고 한번 음바페가 되어보세요.
오늘의 음바페, 엄바페 씨. <laughs>
여기까지.
안녕, 안녕.
<laughs> 안녕.